말굽 제작소 클릭해갖고 장신구 지원 상자 두 개밖에 안 돼요. 예, 아이고. 잠깐 스탑! 자, 그래도 이거 한 발에 모든 것을 걸겠습니다. 얘는 이미 11강이에요. 저에게 경험치를 선사할 것입니다. 예, 경험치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떨지 마. 11강 바로 앞이야. 깡! 이래버리면 난 왜 두 개를 산 것인가? 야, 이렇게 쉽게 될 거였으면 왜 난 두 개를 사갖고 한 개가 남은 것인가? 진짜 화가 나고 눈물이 나면서 어질어질하면서 막 그래버리네. 아, 게스트 1, 2, 3의 눈을 자꾸 뺏겨버린다고? 야, 오레비 눈 4개다. 이제 여기까지는 안 보여줘라. 어? 추하거든 상당히. 심장마비는 걸리지 마라. 이 만다라 용령석 이거 미친 척하고 다이렉트로 찍어버리면 뜰까? 2%인데 연속으로 잘 뚫린다고? 아, 하나, 둘, 셋, 150개씩 들어가. 6, 7, 8. 지금부터 야리지마 개개끼, 야리지마 개개끼, 야리지마 개개끼, 야리지마 개개끼. 아이! <laughs> 됐어. 야, 용서해줄게. 야, 미안하다. 지금까지 욕한 거. 형이 사과할게. 사과 받아. 일단은 신물 무기주문서가 있는데 뭔가 쫄깃쫄깃한 그런 느낌도 필요할 것 같은데, 신물 무기주문서 제작을 얘가 20개야. 20개면 5만금이지. 5만금으로 한 번에 성공해갖고 간다? 그것도 괜찮잖아. 맞지? 자, 일단 하나, 둘, 셋. 확률이 30%. 과연 지금 누르겠습니다. 지금! 자, 가는 거야! 또! 나이스! 요! 오호, 좋아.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된 남자. 이제 이트라이 갑니다. 예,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방금 두꺼비 닮았다고요? 좋은 말씀. 예, 감사합니다. 아, 떨린다. 모든 것이 나를 향해 가리키고 있어. 이 우주의 기운이 나를 향해 가리키고 있어. 홍연 혼지검 확률은 36%, 홍연 주작봉 확률은 42%. 제발. 자, 지호아재 네 번째 미르엠 네 번째 신물 무기도전 지금 누를게요. 가자! 제발! 또! 나이스! 이것이! 이야, 아, 형님 동생분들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또 기가 막힌 역전의 드라마를 지호아재가 성공하고 맙니다. 호, 홍연 혼지검. 으아, 좋다. 강화 뭐 하면 되잖아. 원래는 한 개씩 이렇게 딱 질러갖고, 예, 가긴 하는데 세상에 흑철이 들어가는 비용, 흑철이 22,000 들어가는 괜찮아.
아끼지 마. 이거 아끼다가 큰일 난다. 대형 사고 난다. 여기서 대성공해갖고, 아, 이러지 마! 아! 11강까지만 가면은 15강까지는 그냥 안전 인첸이나 마찬가지야. 맞죠? 예. 아.
Hello.
가비야.
Hello.
Hello 하지 마, 이 새끼야. 너 오늘 기분이 어때? 기분이 좋아, 나빠? 그것만 얘기해.
형님 거 보니까 무조건이에요, 형님. 자, 기운 드릴게요. 지금 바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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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자! 나이스! 야! 끊어! 쫄보 아닙니다. 예? 저 쫄보 아니에요. 드디어 제가 홍야혼지검 이 PVP에 강한 그 무기를 완성을 합니다. 와, 똥. 또이 끝! 1600이라고? 드디어 만의 벽을 넘어버렸네요. 적상도로 뭐 보내줘도 되지 이제. 그냥 화형식 해버렸? 아, 실패. 쫄지마. 17강, 19강. 와, 20강 뭐야? 20강의 운명을 타고났었던 거야? 아, 이 감정 같은 경우에는 마법이 4.1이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마법 10%는 가져가야 돼. 아, 그래도 오늘 저 굉장히 좀 잘 된 거 아닌가요? 맞죠? 진짜 굉장히 잘 된 것 같은데. 와, 이거 뭐야? 명명명명이라. 와, 명중의 끝이네. 명중의 끝이야. 자, 이제 데미지를 한번 볼까나? 와, 역시 도산가 만피에서 파이팅 넘치게 붙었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렸네. 방금 신물무기 떠갖고 지금 어깨에 뽕 들어갔는데 뽕에다가 바늘을 꽂아버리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아니, 백정이 이 아저씨 뭐야? 이 아저씨 랭커야? 아, 외륜이 9개라고? 만다라가 진짜 대박이라고? 이분은 뭐야 그러면? 아니, 방금 전에 백정이를 이긴 이 아저씨는 뭐냐고? 제이크 형은 신물무기 20강이라고? 다들 돈이 진짜 심장아.